지금 보이는 이 버섯은 요맘때 가장 많이 보이는 서리버섯, 즉 깔때기 버섯입니다. 자, 생긴 모습을 보세요. 정말 깔때기처럼 생겼죠? 그래서 붙여진 이름 깔때기 버섯인데, 여름철에도 또 흰털 깔때기 버섯이 있죠. 일명 땅느타리로 불리우는 버섯인데, 지금 이 버섯은 서리가 내리면 발생을 하는 버섯으로 회색 깔때기 버섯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. 정상적으로는 버섯 도감에는 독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예전서부터도 이 버섯을 서리가 오면은 식용을 하던 서리버섯으로 알려진 버섯이니 참조들 하시기 바랍니다. 이 버섯 먹을 때는 반드시 삶아서 하루나 이틀 정도 우려냈다 먹어야지 설사 또는 구토를 하지 않게 되니, 모든 식구들이 먹고서 뒤탈이 없으려면은 반드시 삶아서 하루나 이틀 정도 우려냈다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.